저희 비행기 놓치고 포르투에 버스를 타고 가기로 해서 그때까지 시간 때우려고 솔광장에 가서 대구튀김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구튀김이랑 대구 고로케를 먹을 거예요. 7시간 달려서 포르투갈 도착했습니다. 일단 숙소로 갈 거예요. 슈퍼마켓을 웨이팅하는 거 보고 들어왔어요. 마트에서 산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nata coco고 뭐라 뭐라 하는 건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같이 산 우유도 같이. 같이 산 우유도 같이? 우유도 같이. <laughs> 준비 끝내고 숙소에서 나와서 숙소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 가보겠습니다. 저의 첫 나타를 먹어보겠습니다. 이 계피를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저어 먹어볼게요. 저는 한 5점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첫 나타이기 때문이죠. 프란세지냐랑 양파튀김에 와인, 콜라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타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차역이라고 불리는 상벤투역에 와봤습니다. 이게 다 포르투갈의 역사래요. 저희 이거 찍었어요. 제 로망이었는데. 저희 대성당에 왔는데 그렇게 뭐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심지어 공사 중. 저희 나타 포장해서 밖에서 먹을 겁니다. 한 두 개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누군가가 버린 종이 박스 위에 앉아서 나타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내가 딱 생각한 에그타르트 맛이야. 여기 한 5.5점?
여기가 좀 더 낫다.
좀 더 나은데 그렇게 막 맛있지 않아. 하지만 내가 생각한 에그타르트에 좀 더 가까워.
음, 야. 리얼리? 그러면은 나도 바로
야, 왜 유명한지 알겠다.
너가 방금 10년이면 전통이 없다 했는데
<laughs>
두 개 사길 잘했다. 너의 반응을 보아하니.
맛있는데? 여기가 1등입니다. 현재까지. 문어 샐러드랑 green red wine, green white wine 이렇게 시켰고 해물밥이 나와야 합니다. 문어 샐러드. 응?
좋은 의미의
응, 맛있어.
음,
참치야.
예? 문어인데 참치야?
참치가 들어있어요. 이게 바로 해물밥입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한대요.
음,
뭔가 할머니가 짬뽕밥 해주면 이 맛일 것 같아.
음. 좀 더 걸쭉하면 좋을 것 같아.
야경 보고 또 Nata 사러 왔어요. 저는 포장해서 집에서 먹을 겁니다. 와인을 사러 왔습니다. 오늘 밤에 먹을 거예요. 와인 작은 걸로 하나 사왔습니다. 이제 파두 공연 보러 갈 거예요. 파두 공연이 오늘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짠.
왜 이렇게 독해?
E ao ver a chuva cair, sinto vontade de ir e recordo a ocasião em que de chapéus erguidos íamos tão distraídos que te dei fui encontrar.
저희 오늘 찐 마지막 일정은 와인 먹으면서 퀸즈 갬빗 보는 것입니다. 안녕. 얘가 제일 비쌌는데 얘가 제일 <laughs> 마지막에 사온 에그타르트가 제일 맛있었다 했는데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타르트 사러 왔어요. 어제 먹었던 게 너무 맛있어서 또 샀어요. 2개나. 점심 코스 요리를 먹으러 왔어요. 저는 와인, 친구는 레모네이드. 일단 이게 스타터입니다. Main dish가 나왔습니다. 나눠 먹을 거예요. 흠 발견. 마지막 디저트입니다. 저는 젤라또 시켰고 친구는
판나코타.
판나코타 시켰어요. 한 입 뺏어 먹을 예정입니다. 엄청난 언덕을 오르고 테일러 와이너리 투어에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두 잔을 시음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cheap dry고 이건 루비 와인이래요.
응? 준맛해.
음, 뭔가 도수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세게 안 느껴져.
응. 센 거 같은데? <laughs> 모루정원에 왔고 근처 빵집에서 빵을 사왔고 마트에서 와인을 사왔는데 왠지 코르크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여튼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저쪽에서 락 공연을 하고 있어서 너무 시끄러워요. 코르크 따는 게 없어서 그냥 이거 먹으려고요. 너무 시끄러워요. 수도원에 올라와 봤는데 더 전망이 좋은 것 같아요. 집에 가는 길에 Nata 하나 더 사서 갑니다. 이렇게 나타랑 와인이랑 먹으면서 마지막 밤을 보내겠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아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렐루서점 왔어요. 천장에서 스마일도 찾아주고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기서 책을 샀습니다. 저게 저희 비행기인가 봐요. 제 시간에 탈 수 있길. 냄새에 이끌려서 공항에서 해물밥이랑 이건 대구랑 감자 요리라고 합니다. 마지막 포르투에서의 식사.